이제야 내가 녹화를 안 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군. 아하하하하하하하하. 스토리군요.
저기 너! 기다려봐!
기다리기 싫은데요. 너는 누가 봐도 아군이다. 내 삘이 말한다. 넌 아군이다.
바람의 신이 당신을 지켜주길.
넌 안 지켜주면 좋겠어.
그리고 이 마스코트처럼 생긴 건 뭐야?
에휴. What the f...
뭐야, 마스코트보다 못하잖아.
너희들은 여행자라는 거지. 최근 몬드성 주변에 거대한 드래곤이 출몰하고 있어. 기사인 내가 너희들을 수상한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둘 순 없잖아?
어?
참네. 이런 알피지 게임들은 대부분 똑같아요. 어차피 언젠간 얘들 영웅이 돼. 그냥 주네?
근데 무슨 임무야?
아주 간단해. 좀 있으면 알게 될 거야.
이 게임에 조금씩 조금씩 적응을 하고 있는 건가? 내가? 아니야, 이 게임은 전형적인 알피지 게임이라 해야 되는 건가? 하지만 양산형은 아닌 것 같아. 이 정도 퀄리티로 만든 거 보면 절대 양산형은 아니야.
추추죠?
이름 참 잘 지었다. 추추족. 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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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추 나선환!
식은 죽 먹기야. 하지만 너 아무 전투 능력이 없는 여행자인 줄 알았는데 꾀하네.
나선환 쏘는 거면 아무 전투 능력이 없는 건 아니죠.
따라와. 책임감이 강하.
법 목록.
정찰기사 목표 발견!
좋아 보이는 거 얻었고요. 왜 쟤한테 끼워? 나한테 끼워 그냥. 내가 메인 캐릭터야 지금은.
저기 뭐 하고 있는 거지? 맛있는 냄새가 나.
다음 요리는 뭘 만들지? 응? 너희도 모험가야?
우린 지나가던 여행자.
여행자구나. 반가워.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를 만들면 되는 거고. 리듬 게임? 음, 어... 이상한 게 맛있을 수...
벌써 다 만든 거야? 음, 냄새 좋은데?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볼... 음... 음,
아무것도 안 주고 먹고 있어. 대단한 놈이야.
이봐, 혼자 다 먹지 말고 내 것도 좀 남겨달라고.
싫어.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laughs> 다시 스토리를 진행합시다. 집중하고.
비둘기다. 나 때문에 간 건가? 안녕? 어우.
날씨가 왜...
망한 것 같은 삐리. 네? 벌써 죽는 거니? 오.
응? 바람의 날개로 하늘에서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있었나?
네?
네가 추락하지 않도록 내가 천년의 바람을 빌려줬어.
아, 감사드리고요.
자, 상상하는 거야. 넌 이 바람을 하나로 모아 먹구름을 뚫고 나갈 수 있어.
뭐라고? 아니, 지금 당장 싸우라는 거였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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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그렇지. 저렇게 다 잡지 않고 튀어줘야지. 핑? 쫄? 도망친다. 도망친다, 저 자식. 이겼다!
다치지 않았어?
악역이다. 악역이다. 이제 분명 악역이다.
결국 도시 내부를 공격하기 시작했어. 케이야, 여행자!
아군이야, 쟤도?
어쨌든 기사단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부터 하지.
괜찮아요.
음...
담...
여기가 바로 기사단인가 보네. 들어가자.
똑똑.
자유의 도시에 온 걸 환영해. 바람을 따라서 온 여행자, 단장 대행 진. 그리고 여긴 기사단의 도서관 사서인 리사야.
스킵. 아니라 나중에 배신 때릴 것 같은.
잠시 몬드성에서 머물러줘. 이 재난을 종결시킬 방법을 찾는 계기가 되었어. 리사의 마법 탐지로
뭐시라?
버려진 바람 사신수 사당이야.
뭔 말인지 모르겠다.
모르겠어.
상점이 가차이 때가 온 것인가. 가차이 때가. 이런 이런. 뭐가 좀 많다? 요거 요거 그 가차권이다. 가차권. 가차권. 한번 보자고. 그래. 뭐 나오는지. 오, 보라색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뭐가 제일 좋은 거지 근데? 방금 저거 노란색 아니었어? 아, 이건 착하게도 건너뛰기가 있구나.
어... 아, 아니야. 아니, 지금 하면 뭐 입국컷 당할 것 같은데. 원래 어려운 거부터 한번 해봐야지. 근접과 원거리 모드. 뭐야, 얘 사기 아니야, 그럼? 오, 멋있다. 세다.
허점을 놓치지 마.
오, 개 멋있다.
못 맞췄지로.
아, 아,
못 맞췄지로.
아. 아씨. 탔다.
회심의 한 발.
어, 됐다. 딱 돼. 오, 즐겼어. 하지만 다시 하고 싶진 않아. 아, 오늘은 여기서 마치자. 다 어디 갔냐? 여기서 끝냅시다, 그럼. 모두들 아디오스.